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사랑하는 다육마님들을 위해서 또 예쁜 화분들, 정말 요즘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거 마블로 되어 있는 그런 화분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가지고 왔고요. 우리 다육마님들도 실용성 있는 그런 아이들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처음 가지고 온 화분인데요. 요거는 옛뜰 화분이라고 화분입니다. 근데 이 옛뜰 화분이요, 물마름도 좋고 이 흙을 굉장히 좋은 흙을 사용하셔서 물마름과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옛뜰은요, 생활자기를 많이 만드시는 그런 공방인데요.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모처럼 이렇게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라 골라 또 예쁜 아이들로 골라오느냐고 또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예쁜 꽃들이 활짝 폈는데요. 다 그 조각을 해놓은 다음에 그림을 위에다가 덧입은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꼭 네잎클로버처럼 이렇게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8cm가 되고요. 전체는 8.5cm, 전체 길이는 한 10cm 정도, 내경 사이즈는 8.5, 전체는 10cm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10.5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요거는 9cm가 나오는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여기 보시면요, 요거 2,000원짜리 빨간 포트 들어갈 수 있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도 3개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 개당 13,000원이에요. 근데 오늘 처음 갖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요거 하면은 52,000원 나오죠. 다 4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 옛뜰 화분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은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균일감 있게 우리 화분을 데리고 왔는데요. 요 앞에 있는 요거는 다 예쁜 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앞에 코사지만 틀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보라색, 노란색, 한타색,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한타색이랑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화분에다가요. 여기는 다 민들레 같죠. 이렇게 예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으로, 딸기 같기도 한 이런 화분으로 색깔도 틀리게 해서 균일감 있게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정말 아직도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사이즈가 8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cm, 전체는 9cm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우리 요 설화공방 화분은 개당 10,000원씩이잖아요. 그래서 6개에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 설화공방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요것도 설화공방 화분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정말 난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약간 요거는 농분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 앞에 있는 거는 코스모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꽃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요거는 개당 하나에 10,000원짜리예요. 요거 8cm, 내경 사이즈 6.5cm 정도 나오는 아이 10,000원짜리 2개. 그 다음에 요거는 15,000원짜리죠. 요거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전체는 10cm 나오는 요런 화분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농분이에요. 요 농분 아까 8.5cm였는데 요거는 10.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cm, 전체는 10cm 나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15,000원, 15,000원, 30,000원. 요거는 개당 10,000원씩 해서 20,000원. 그래서 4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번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요, 정말 오늘 이렇게 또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롱분이죠. 이렇게 연꽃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예쁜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여기 씨앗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이파리도 푸릇푸릇한 이런 이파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3개 이파리가 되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 좀 보세요. 요거는 아주 예쁜 이렇게 꽃이 나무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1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cm, 전체는 11.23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두 개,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구멍도 잘 되어 있죠? 다리도 튼튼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요거는 아까 제가 일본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아이들 같이 요거 수국이 요거는 좀 크다 보니까 잎꽃을 더 많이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더 소담하게 보여지는 그런 수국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10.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23cm 나오고요. 전체는 11.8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 이제 가을 단풍잎이 무르익어가는 그런 계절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단풍잎이 무르익어가는 그런 색감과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이렇게 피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 농부는 하나에 3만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는 6만원이고요. 요 작은 분들은 개당 2만원이에요. 그러면 다 합치면 얼마죠? 10만원이 나오네요. 요거 10% DC에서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 굉장히 천진난만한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저도 이제 10월달 되면 할머니가 된답니다. 첫 손녀를 보는데요. 이런 아이들 보면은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꾸 이런 아이들을 보면 눈에 이렇게 딱 띄어서 데리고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애착 인형을 이렇게 갖고 있는 우리 예쁜 소녀 같죠. 이렇게 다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우리 고양이도 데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스 먹는 우리 소녀도 너무 귀엽고요. 요거 생각하는 우리 남자아이도 너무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그래서 인기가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다 손수 화가님께서 이렇게 다 그려놓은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요 화분은요, 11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8cm, 전체는 9cm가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정말 유약 처리 많이 되어 있지 않아서 더 이렇게 따도 덜 타면서 이렇게 화려하지 않으면서 정말 다육이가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개당 16,000원씩이면은 4개 하면 64,000원이죠. 오늘 60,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요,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나공방 화분 참 예쁘죠. 저도 다나공방 참 화분 좋아해서 이렇게 계속 데리고 온답니다. 요거는 타원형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죠. 구멍이 뻥 뚫려져 있고요. 다리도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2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16cm, 전체는 18.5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22,000원씩이에요. 요거 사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각 11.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8.8cm 나오는 화분, 그 다음에 옆으로는 9cm가 나와요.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 여기는 물구멍이 이렇게 뻥뻥 두 개씩이나 뚫려져 있어서 리토스 아이들을 이렇게 심으셔도 좋고요. 코너 아이들을 이렇게 축정 같은 아이들을 심으시면 참 예쁜 그런 화분들이에요. 이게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합식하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고동색이죠. 이렇게 예쁘게 화분 컬러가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는 매트하게 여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입니다. 똑같이 물구멍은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앞에 이렇게 모양이 똑같은 게 없어요. 다 붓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다 틀리기 때문에 다 틀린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것도 한 번만 더 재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11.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8.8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 내경 사이즈 8.3cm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개당 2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10% DC 해가지고 20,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원하시는 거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하나를 원하셔도 되고요. 요거 따로따로 원하시는 색깔을 클릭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렇게 해서 개당 20,000원짜리를 22,000원짜리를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7번입니다. 7번 더 나은 공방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 요런 꽃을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꽂아져 있는 요런 화분인데요. 이제 이 화분은 한 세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요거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은 제가 이렇게 골고루 가져왔어요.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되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전체는 10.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22,000원씩이에요. 그러면 66,000원이네요. 66,000원인데요. 55,000원까지 제가 파격적인 가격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 더 나은 공방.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보시면 굉장히 예뻐하실 그런 화분이죠. 요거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도 정말 이니셜이 이렇게 잘 새겨져 있는 더 나은 공방이라고 되어져 있죠. 요거는 환타색을 이렇게 해서 색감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흰색의 바탕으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목단꽃이 이렇게 있고요. 나비가 날라와서 정말 예쁘게 앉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나리꽃 같기도 하고 한 그런 꽃들이 이렇게 소담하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같은 경우는 원형굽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통기성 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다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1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0cm, 전체는 11.2cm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6만원, 한 개당 6만원인데요. 두 개 하면 6만원이죠. 제가 요거 10% DC에서 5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더 나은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요 화분은요, 마블이라는 그런 플라스틱 같은 그런 이렇게 우리 큰 인형 만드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다 국산 화분이에요. 이게 수입이 아니라 이거 한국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요거 좀 보세요. 호박이 이렇게 예쁜 호박이 있어요. 정말 요런 데에다가는 정말 어떤 아이를 심어도 정말 깜찍하고 앙증맞지 않을까요? 근데 요거가 엄마 호박이 있고요. 아가 호박이 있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호박. 너무 귀엽죠? 근데 이렇게 다 잎사귀도 있고 하면서 아마 가격대가 있는 그런 화분들인데요. 오늘 요거 보시면 한 7.23cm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9cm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옆으로는요 7cm 정도 나오는 화분인데요. 요거는 원래는 6,000원이고요. 요거는 5,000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11,000원, 16,000원이 되는데요. 그냥 15,000원씩 그냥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큰 것도 작은 것도 다 똑같이 개당 5,000원씩 해서 15,000원 드리고요. 아유, 요거 좀 보세요. 정말 사과 같은 내 얼굴 정말 예쁘기도 하죠. 정말 사과같이 너무 예쁜 얼굴, 예쁜 사과예요. 빨간 요즘 사과가 예쁘게 홍옥이 막 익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사과 7cm, 제일 높은 거는 한 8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8.23cm, 이쪽으로 보시면 8.3cm 정도 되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가 사과도 있고 엄마 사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걸이대에다가 나란히 놓으셔서 정말 앙증맞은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심으시면 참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6,000원, 요건 5,000원, 5,000원인데 다 합쳐서 16,000원인데요. 15,000원씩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호박이면 호박, 사과면 사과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홍조공방 화분이죠. 홍조공방 참 예쁘고 멋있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조금 커지면 우리 다육마니들이 이렇게 큰 화분들을 선호하시죠. 요거는 배가 이렇게 불렀다가 목라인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두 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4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9cm, 전체는 10.5cm입니다. 요것도 물구멍 원형으로 돼서 통기성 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앞에는 이렇게 진짜 칡 넝쿨처럼 아니면 포도나무 넝쿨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요 화분은 사각인데 조금 커요. 요 밑에도 약간 이렇게 볼록 쏙 들어가 있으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전이 넓어지는, 이러면은 분갈이하기 참 쉽지요. 밑에는 좁아도 위에가 넓으면은 우리 다육마님들 분갈이하기 편하시죠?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은 한 12.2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11.5cm, 전체는 13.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두 개입니다. 무조건 개당 24,000원이에요. 한 개씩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한 개씩 가져가셔는 24,000원에 드리고요. 요거 4개를 다 가져가시면 원래는 96,000원인데요. 4개 가져가시는 분 한해서 10% DC 해서 10%가 DC가 더 될 거예요. 86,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은요. 홍조공방 조금 작은 아이들이에요. 아까 제가 10번에 말씀드렸던 거는 좀 더 크고요. 요거는 작은 사이즈, 우리 기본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우리 홍조공방 이런 아이들 있는데요.
아까는 15cm가 됐는데 요거는 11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내경 사이즈는요, 한 7cm, 그 다음에 전체는 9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멋있는 정말 홍조공방의 빨간색, 요거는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두 개 두 개에서 14,000원짜리 두 개, 요것도 14,000원짜리 두 개, 28,000원, 28,000원, 56,000원 되고요. 요 앞에 거, 또 농분이 있으면 또 사각도 필요하죠. 그래서 사각은 그린색, 빨간색 넣고 작은 거는 파란색을 넣었어요. 파란색은요, 요거 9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5cm, 전체는 10cm 나오는 이런 파란색 화분입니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요거는 모래사막으로 돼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 빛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56,000원, 요거는 두 개 하면 24,000원 하면 다 합치면 80,000원이 나오네요. 80,000원이 나오는데요. 오늘 요거 DC 해가지고 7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다육마님들 분갈이 하시랴 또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명절 준비, 또 김치 하셔야 되죠. 그렇게 준비하시려 아마 이것저것 걱정과 근심과 어떤 거를 해야 될까, 먼저 해야 될까 걱정이 많으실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가 준비한 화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언제나 편하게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는 우리 다육마님들의 다육생활을 전적으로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